공부해. 공부만 하지 말고. 자, 질주. 질주에서 개인의 성취에 대한 질주, 그리고 인정에 대한 질주에서 몇 가지가 다 부사구네요. 이렇게 이해하죠? 부사구. 자, 개인 성취나 인정에 대한 질주에서 majority는 무슨 뜻이야, 얘들아? 대부분이란 뜻이야. 대부분. 이해하니, 얘들아? majority는 무슨 사? 부분사야. 부분사. 부분사는 어디다 수일치? Of 뒤에 수일치야. 그럼 of 뒤에 those가 나왔네, 얘들아. Those는 그러면 단수야, 복수야? 얘는 복수야. 얘 단수가 누구야? That이야. That이 단수야, 얘들아. 이해가지? 그럼 those가 주어면 동사는 어디니? Forget이 동사야. 그럼 얘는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이렇게 꾸미는 거야. 여기서 끊어야 돼, 이렇게. 얘가 복수니까 여기다 s 붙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해하죠? Make it은 성공하다 라는 뜻이야. 성공하다. Make it 뭐하다, 얘들아? 성공하다. 성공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forget 뭐해? 잊어. 그들의 보잘것 없는 시작을 잃는단 말이야. 이해하지, 얘들아? 보잘것없는 뭐 insignificant 요 정도 들어가겠다, 그지? 보잘것없는 insignificant, 보잘것없는 혹은 너무 쉽게 small로 됐나요? 자, 그들의 보잘것없는 시작을 잊어요. 그지? 개구리 올챙이 적 생각을 못하는 거 아니야. 이해하니, 얘들아? 자, 그들은 자주 잊습니다. 사람들을 잊습니다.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도와준 거야. 그들을 언제 도와주냐? 그들이 거기까지 올라오는 도중에. 그래서 그 과정에서 라고 했었더라. 그 과정에서. 그렇죠? The way up 올라가는 과정에 그 과정에서. 됐나요, 여러분? 자, if you forget where you came from, if you neglect those who were there for you, when things are tough and slow, then if then문이네요. 그죠? 오케이? 그런데 우리 이런 말이 있잖아. 시간 조건 무슨 절은? 부사절은 뭐가?
현재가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그러니까 요 자리에 will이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일단 시간 조건 부사절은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진짜로? 좋아요. 만약 네가 잊는다면 의주동이지 얘들아. 의주동. 네가 어디에서 왔는지 어디 출신인지를 잊는 거야. 이해가지 얘들아? 만약 네가 neglect 뭐 한다면? 무시한다면, 무시하다. 그래서 똑같은 단어로 ignore 되겠죠. ignore 무시하다. 무시한다면 사람들을, 그 사람들은 거기에 있는 사람이야. 너를 위해서. 뭐 했을 때 일들이 힘들고 느릴 때, 힘든, 느린. 그러면 너의 가치는 valueless. 뭐가 없어? valueless 뜻이 뭐야 얘들아? 가치 없는 이야. 잘 봐 얘들아. 얘가 뜻이 가치 없는 이야. 가치 없는 똑같은 걸로 meaningless, 의미가 없는 거야. meaningless, 의미가 없는 거야. 근데 요 단어가 만약에 invaluable로 바뀌어. invaluable로 바뀌어. 혹은 priceless로 바뀌어. priceless로 바뀌어. 그럼 봐봐. 원래 value는 가치를 매기다라는 뜻이 있어. 가치를 매기다. 그러면 얘는 가치를 매길 수 없을 정도로 매우 소중한이라는 뜻이야. 얘는 똑같은 의미로 가격을 매길 수 없을 정도로 매우 매우 귀중한이라는 뜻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요 자리에 invaluable, priceless 나오면 얘가 답인 거야. 다음 중 틀린 어휘를 찾으세요. 이해하죠? 오케이? 이거는 항상 많이 써먹는 함정이거든? 이거 반드시 기억하도록 해. 알았죠, 여러분? 요번에 내가 요거 시험 문제 적중.
안 할래.
응? 아시죠?
네.
좋아요. 그러면 너의 성공은 가치가 없고 의미가 없는 거야. 어떤 사람도 make up 거기까지 성공하지 못해. 성공하다. 뭐 없이는, 도움이 없이는, 다른 사람의 도움이 없이는. 거기에는 부모도 있었고 친구도 있었고 조언자도 있었고 그리고 코치도 있었어. 도와주는. 이해하시죠, 여러분? 좋아요. 올라갈게요. 그러면 너는 감사해야 돼. 모든 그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은 너를 뭐 해준 사람들이야, 얘들아? 도와준 사람들이야. Gratitude는 뭐야? 감사. 감사는 다른 말로 appreciation이 감사가 되겠죠. appreciation, 감사. Thank you very appreciation.
자, 감사는 glue가 뭐야, 얘들아? 접착제야. 접착제가 되는 거야. 동사 앞에는 누구 자리?
어,
주어 자리. 주격은 뭐 조심?
일자리.
수일치를 조심해야 돼. 얘가 단수니까 s 붙여야 돼요. 감사는 접착제야. 그 접착제는 유지하는 거야. 너를 연결, 네가 연결된 거지? 연결되게 유지해 주는 거야. 다른 사람들과. 근데 여러분, 이것은 감사는 다리야. 감사는 다리야. 어떤 다리냐면 유지해 주는 거야. 네가 연결되도록, 연결되도록. 감사는 연결되도록 유지해 주는 다리야. 사람들과 그 사람들은 거기에 있었던 사람들을 너를 위해서 과거에 그리고 일 것 같은 사람들, 일 것 같은, 거기에 있을 것 같은 사람이야. In the end, 마지막에. 이해하니 얘들아? 마지막에. 관계와 방식, 그 방식은 어떤 방식이냐면 너가 대하다 다루다, treat은 대하다 다루다. 다른 사람을 대하는 방식은 결정합니다. 너의 진짜 성공을 결정하는 거야. 결정하다. 얘들아, 여기 봐봐. 그러면 여기가 주어, 동사, 목적 완전이지. 그럼 얘는 관계부사 자리야. The way how는 일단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근데요.
완전하니까 which 써요, 못 써요? 못 써요.
있어요.
완전하니까 which 안 돼요. 그럼 이 자리는 that은 상관없고 in which도 쓸 수 있어요. 이해하시죠?